안녕하세요. 이병옥 골프랩의 이병옥입니다. 오늘 멤버십 3 판도라 스윙에 대해서 여러분께 레슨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판도라 스윙은 이렇게 제가 개인적으로 레슨을 드리는 것보다는 우리 회원분들 그리고 저희 스튜디오에 참가하신 분들을 통해서 정말 직접적으로 중요한 내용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우리 멤버십 3 분들이 이 내용을 좀 아셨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보충적인 성격으로 레슨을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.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. 이 보통 판도라 스윙이라고 한다면 이제 탑스핀을 기준으로 하죠. 그래서 제가 어떤 걸 말씀드렸냐면 탁구처럼 숙여서 이렇게 들어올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오른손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근데 이제 오른손으로만 플레이를 하면 클럽 페이스가 기본적으로 닫혀서 운용이 되기 때문에 높은 공을 칠 수가 없어요. 그러면 뭐 높은 공을 꼭 쳐야 하는 건 아닌데 기본적으로 탄도가 낮아지면 그린에서 이제 구르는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시작점이에요. 판도라 스윙에서 탑스핀을 오른손으로 주는 건 기본적으로 오른손의 가장 기본 느낌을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고, 오늘부터 여러분이 좀 아셔야 될 내용은 뭐냐면 옥 선생이 뭐 멤버십 2에서 사상 스윙이라고 해서 왼, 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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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, 뭐 왼, 오, 뭐 이런 스윙을 지금 소개를 하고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90% 이상은 정말 특징적으로 오른손이 강한 분을 빼고는 초보 골퍼는 이제 오른손을 많이 쓰게 하지만 어느 정도의 공을 터치를 할 수 있게 되면 왼, 왼으로 아예 옮겨버립니다. 그리고 왼손의 이 역할이 어마어마하고요. 이 왼엄지 특히 저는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 왼엄지가 처음에 시작이자 끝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골프장을 갈 때 골프채를 안 가져가는 한이 있더라도 이 왼엄지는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왼엄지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은 이제 기초 멤버십에서부터 쭉 올라오신 분들이니까 왼엄지로 백스윙을 하고 사상 스윙에서 왼엄지로 눌러서 이제 스윙을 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 똑같이 왼엄지로 이렇게 돌려주면 탑스핀을 먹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오른손이 좀 어려워하는 그 탄도 조절하는 걸 이 왼엄지는 엄청 편하게 할 수 있어요. 여기서 top secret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공을 맞힐 수 있는 정도의 어느 익숙함이 생겼다면 여러분들이 손가락을 가리키는 대로 공이 날아가게 돼 있어요. 이게 되게 무서운 거예요. 근데 어디서부터 하냐면 제가 계속 말씀드릴게요. 오늘은 개괄적으로 좀 편하게 연습할 수 있는 정도의 느낌 정도만 드립니다. 왼엄지를 이제 꺾잖아요. 이렇게 딱 왼엄지를 쳐서 이렇게 얹어 놓잖아요. 그럼 왼엄지 이제 누른단 말이에요. 그런데 왼엄지를 눌렀는데 어떻게 쳐야 되겠다가 아니라 저쪽 우측에 그 레디라고 써 있는 데가 있네. 그러면 여기서 내려와서 저쪽으로 가. 반드시 내려왔다가 가야 되겠죠. 왜냐면 공이 아래에 있으니까. 그래서 근데 그 마음의 준비는 top에서부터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 구조적으로 이제 몸이 돌기 때문에 아예 레디 쪽으로는 안 가겠지만 공을 우측으로 날아가게 굉장히 편하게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. 다시 이번엔 더 레디를 해볼게요. 저기 우측에 저기 그럼 백스윙을 들고 우측으로 보고 이렇게 해서 엄지를 그쪽으로 밀면 지금 한없이 레디 쪽으로 날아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물론 완전히 뭐 화면상에 그렇게 구현이 되겠습니까? 자, 그리고 저기 왼쪽 편에 나무와 나무 사이에 옆에 페어웨이가 보이는데 그러면 여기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가야 되겠네. 그러면 top에서부터 일로 바로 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공을 치려고 하지 말고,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지금 그쪽 라인으로 공이 들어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또 만약에 제가 뭐 앞에 나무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측으로 가다가 가운데로 들어와야 되겠다. 그러면 손가락이 가다가 이렇게 들어오겠죠. 이렇게 들어오겠죠. 그러면 제가 손가락이 우측으로 향하다가 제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끝나면 공이 이렇게 왼쪽으로 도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되게 신기한 게 손가락을 이렇게 여기서 이쪽으로 가, 일로 가다가 일로 가야 돼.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면 이건 페이드가 날 거니까 이렇게 가면 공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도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정확도는, 그러니까 방식은 여러분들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왼엄지로 치면 정타율이 엄청 높아지거든요. 그리고 그 왼손으로 치면 아무래도 스윙 크기도 커지고 전반적으로 왼축을 이용해서 힙도 돌고 하기 때문에 파워도 손실이 없고 뭐 이 컨트롤까지 왼엄지로 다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건 엄청난 여러분에게 장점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 멤버십 3 여러분들 만약에 탑스핀을 먹일 수 있는, 이 오른손으로 탑스핀을 먹일 수 있는 그 타이밍을 내가 이제 획득을 했다. 이렇게 해서 그 탑스핀을 먹일 수 있는 타이밍을 획득을 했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이제부터는 왼엄지로 한번 옮겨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왼엄지로 보내고자 하는 쪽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. 딱 보고 오른쪽으로 쳐서 가운데로 돌아올 수 있게끔. 그리고 골프장 갈 때 골프채는 놓고 갈지언정 왼엄지는 절대로 놓고 가지 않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멤버십 3는 뭐 지속적으로 이 영상이 제가 왜 찍냐면 그 회원분들한테 이걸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. 근데 느닷없이 왼엄지 얘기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당황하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아, 이런 얘기였구나. 그걸 좀 이제 보충해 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이 다 옥선생은 계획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레슨을 할 때 뭐 레슨을 받으신다거나 아니면 혼자 공부를 하실 때 먼저 판도라 스윙으로 탑스핀을 준다고 그랬잖아요. 그럼 이제 오른손에서 왼손으로 넘어오죠. 그럼 왼손으로 넘어왔을 때 손가락만 이렇게 막 지향하면 그쪽으로 다 날아간다라고 했다. 그럼 여기서 조금 생각해 볼 만한 게 뭐예요? 이걸 응용을 해서 섀도우가 나오는 겁니다.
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다 연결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즐겁게 이 왼엄지 훈련, 그리고 이 왼엄지 다음에 뭐가 있냐? 없어요. 물론 섀도우는 이제 이 왼엄지조차도 무시하고 이 어떤 특정 동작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스윙이긴 하지만 왼엄지를 여러분들이 골프를 포기하는, 그만두는 그날까지 반드시 활용하셔야 합니다. 무조건 골프장은 왼엄지만 가지고 가면 됩니다. 기가 막힙니다. 어프로치, 뭐 퍼팅, 난리 나는 것들 많으니까 제가 우리 멤버십 3 여러분들께는 뭐 가끔 시간 내서 꼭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토요일에 매주 진행되는 판도라 클래스가 있어요. 판도라 스윙 클래스에 오시면 직접 배우실 수 있으니까 꼭 참석하시기 바랍니다. 아시죠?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병옥 골프랩의 이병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, 좋아요, 구독은 덤.